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옵소서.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한과 밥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.
나 행한 것입니다.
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옵소서.
여기까지 해봅니다. 시작.
나 행한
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몸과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옵소서.
나의
회개하는 마음으로 불러야 됩니다. 나 행한 것 죄뿐입니다. 주님께 비옵는 것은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주님의 보혈로, 뭐 여기 보혈이라든지 그런 말은 없지만 주님께서 나를 깨끗하게 정결하게 해주세요. 그것을 원하는 거죠. 그걸 기도하는 마음으로 해야죠. 정말 회심하는 마음으로, 회개하는 마음으로. 좀 그 감정이 좀 들어가도 괜찮죠. 이런 건 자기 개인적인 어떤 그런 것이니까요. 제가 니은은 비강에 거는 찬스라고 그랬습니다.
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옵소서.
음악도 잘 돼 있어요. 정음표가 있어서 구르게끔 만들어 놨고요. 죄뿐이라든지 비옵기는이라든지요. 나의 맘을 이런 데 있잖아요. 하옵소서. 처음은 나 행한 것, 그러나 죄뿐이니 죄뿐이니 이런 거죠. 구체적으로 악보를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. 해보세요. 시작. 나 행한 것 죄뿐이니 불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, 거기까지는 다 저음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다 닦으사부터는 저음표를 가지지 않아요. 왜? 내 모든 죄 페르마타를 잘 하게끔 순화시키고 있는 거죠. 일종의 턱턱턱턱 느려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 페르마타를 충분히 노래하기 위해서. 그러니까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. 정말 물 가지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, 그러니까 내 마음속 내 행위, 그것을 다 닦으사 내가 지은 모든 죄 멸해주세요, 이런 얘기죠. 그러한 간구, 간구가 뭐예요? 간절히 구하는 게 간구잖아요. 그런 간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겠죠. 물 가지고 물 가지고 음정 내려온다고 내려오는 게 아니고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.